그, 우리 그 한 말씀 해주시죠, 권사님. 음.
네. 함께하는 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진짜 뜻깊은 자리에서 자연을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자연 속에서 교제를 할 수 있는 그 은혜가 또 너무나 색다르고요. 오늘 비가 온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비가 우리에게 내리는 성령의 비 같아서 각기 은사처럼 이 색깔도 아름, 아름, 아름답게 빛나는 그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우와, 할렐루야. <laughs> 네, 네. 네, 이야, 멋진 멘트였습니다. 우리 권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어, 저는 이 속회에 돌아온 게 정말 잘, 잘 된 것 같아요.
음.
항상 속회를 맡아 있어도 별로 그 단합이 안 돼가지고 힘들었는데 이 속회에 돌아가지고 오늘 이, 또 이 산에 <laughs> 올라온 것도 좋고 너무 행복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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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, 자, 그러면은, 에, 여러분들 전체 모습을 한번 좀 담도록 하겠습니다.